뭐 자중해. 나오고.
그냥 자중해.
나열.
그냥 자중해.
왜 그래 자기야. 힘내.
성형외과 가야겠는데?
오케이. 새해 멘트 한번 하면 어, 새해 인사.
새해인사 2025년 푸른 뱀의 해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유튜브 번창하겠습니다.
대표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갑자기?
아이고.
<laughs> 알았어 일단 전략적이야 사람이. 어? 나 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오늘은 어떤 운동 하실 건가요?
오늘 어깨인데요. 제가 요즘에 운동 프로그램이 가슴, 등, 어깨팔을 묶어요. 그리고 하체. 4일 분할로 하는데 이번 주는 가슴 할 때 3두를 했고 그리고 등 할 때 2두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깨만 하면 되는데
준 팀장님 오늘 기운이 좀 없어 보이던데.
아닙니다. 저 사람은 또 잘할 거예요. 어, 컨디션 안 좋아요?
어, 괜찮습니다.
식사 조절해요?
하고 있어요.
에이.
팀장님 오늘 어떤 운동 하실 건가요?
오늘 대표님이랑 하는 거 그냥 같이 따라할 겁니다.
어제 술 마셨어요?
아, 안 먹었습니다. 네.
쌍꺼풀이 있는데?
집에 물이 새고 있습니다. 천장에서. <laughs>
진짜?
티 나나요? 뭐 먹은 거? <laughs> 아, 근데 진짜 날이 추워져서 그런지 몰라도 몸이 아프긴 합니다. 마디마디가. 컷, 컷. <laughs> 그때 대표님이랑 바우짐에서 오버헤드 프레스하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안 했습니다. <laughs> 진짜로. 배고파. 맛있는 거 먹고 싶다. 대표님 뭐부터 하십니까?
스탠딩하고 덤벨하고
네. 피디님은 새해인데 새해 목표 정하셨나요?
1만 가구 제주도 그리고 라스베가스.
제주도.
진짜 베가스 가고 싶다. 한 5만에 한 베가스 한번 가야 되는데. 요즘 대표님 분, 기분이 안 좋아 보십니다. 약간 다이어트 중에 예민하신가?
부장님이 지금 다이어트 안 해서 그런가?
응? 아, 너무 높습니까? 항상 내립니까?
아, 키가 내가 크니까 185 조금 안 되거든.
전 3m 좀 안 돼서.
말을 못 하겠어.
나 아홉, 나 열, 나 하나, 나 열, 오케이.
아홉, 열, 하나, 다섯. 좋아.
어우.
이번 세트하고 상탈. 또 벗어줘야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난 지금 다이어트 제대로 하고 있거든.
저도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 체중 떨어졌어요?
체중은 떨어졌습니다. 나 아홉, 나 열, 나 다섯. 오케이.
공약 그거 촬영할 때보다 지금 더 빠진 것 같아요.
체중은 똑같으십니까?
체중 좀 떨어졌죠? 많이는 안 떨어지고. 이게 체지방 뺄 때 체중 팍팍 떨어지는 건 잘못된 거야. 갑자기 1kg 뚝 떨어졌다. 다 수분이고 근손실이고. 아홉, 열, 하나. 보통 보디빌딩 형태는 스탠딩에서 이렇게 많이 안 하고 스미스 머신이나 어 아니면 여기 power rack에다가 이제 안전바 위에다 걸어서 앉아가지고 고립시켜서 인중까지만 내리거든.
스미스 머신이요. 앉아서, 네. 네.
더 안 내린다고.
네.
여기서 딱 여기 기시정지 해서 여기서 딱딱 그냥 솟아 오르는 느낌으로 쭉 밀어버린단 말이야.
어, 어, 여- 여기서도 보입니다.
고립시켜서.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지금 우리는 서서 전체적으로 하는데 이게 앉아서 밀게 되면 여기까지밖에 못 밀잖아.
네.
그래서 서서 밀면은 여기까지 가거든.
네.
견갑의 움직임이라든가 몸의 전체적인 패턴 그리고 코어, 뭐 중심 이런 것들 잡아가면서 하니까 뭐 워밍업으로 해도 좋고 뭐 마무리로 해도 좋고 어찌됐든 전체적인 그런 패턴을 익히면서 고립을 시키면 참 좋은 것 같아.
음.
기능을 잃어버리지 않으면서 하는 거니까.
사실 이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얘도 현 선생님 별로 안 좋아할걸?
왜 그래, 자기야. 우리 친했잖아.
죽여버려.
나 아홉, 나 열, 나 다섯. 오케이.
지방 더 빠진 것 같아요. 어때 보여요?
인스타그램에 상탈하시고 촬영한 거 봤는데 엄청 더 빠지셨던데.
그죠? 좀 빠진 것 같죠?
예, 확실히 달라요.
아, 일곱, 아, 여덟,
와.
왜 이렇게 못 밀어 오늘? 평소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조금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왜 그럴까?
왜 그래, 자기야. 힘내.
쇳덩이에도 감정이 다 있잖아. 선생님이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니까 바로 짓눌러 버리는 거 아니야?
저 근데 바벨보다는 덤벨이랑 더 친합니다.
아, 이 바벨 다 들었어 지금. 덤벨한테는 또 이쁨 받을 수도 있겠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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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덤벨. 저희 센터에 있는 덤벨들이랑 다 친합니다. 왜냐면 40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하고 스미스도 한번 해볼까?
오, 좋습니다.
가보자. 어딜 갈까?
준비.
알았어, 잠깐만.
아홉. 나 열. 나 다섯. 오케이. 어우.
어, 어떻게든 잡아가면서 했다. 이빨 없으면 잇몸으로 하는. 주호 팀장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아, 보조 안 해주시려고.
혹시나 떨어뜨리면 바벨이 아까 들어가지고 마음이 상해했기 때문에
바벨 상하니까. 진짜 들었냐?
셋,
넷.
다섯. 어, 잘하네 그래도 못 들었나 본데.
멍청한 쇳덩이. 아, 진짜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아, 다른 데 부담이 많이 가는 것 같아.
이렇게 안 하다 보면 컨트롤 능력이 떨어지지 뭐.
네, 진짜.
스미스나 이런 데서 그냥 thumbless로 해갖고 손목 다 꺾어놓고 척골에다 올려갖고 막 계속 고립시켜서 밀고 그러면 협응되는 근육들이 약해지잖아.
어, 응, 응, 응. 진짜 그런 것 같아.
웜업이라도 한두 세트 하고 활성화 시켜서 이제 딱 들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아니면 마무리로 그냥 가볍게라도 좀 해서 평소에 하다가 안 하는 거랑 또 달라.
달콤한 마마, 디저트 마마. 디저트 먹고 싶어.
선생님 오늘 왜 꼴통짓 안 해요?
자중하고 있습니다.
자중하고 있어요?
자중해. <laughs> 지혜은.
아,
운동선 일반인 때리면 안 돼. 뭐 자중해.
걔 매력 있는 것 같아.
나 아홉.
근육 자중해.
나 열.
근육 자중해.
나 하나.
근육 자중해. 근육 자중해.
아, 야, 씨.
나 셋.
어.
오늘 한파특보가 났는데 안 추우세요?
네. 추운 게 뭐죠? 추위를 느껴본 적이 별로 없어서 이러고 나갈 수 있는데 미친놈 소리 들을까봐 그냥 외투 하나 정도 입습니다. 선생님 추위가 뭔지 알아요? 추위를 느껴봤어요?
모릅니다.
몰라요?
먹는 겁니까? 맛있겠는데?
추운 거는 저런 거라고 하더라고. 오들오들 대면서 약간 그러고 하더라고.
아, 대표님 운동할 때 이렇게 하시는 거죠.
아니, 선생님이 그런 거지. 나 무슨 진동 오는 줄 알았어? 사시나무 떨듯이 떨더라고. 지금 이거 하면서도 그럴 거 아니야.
자기야 정신 차려. 잘 부탁해.
괜히 힘 빼지 말라고 그런 걸로. <laughs> 뭐 하는 거야? 심호흡하고 80kg.
아, 오랜만에 하네.
한 두 개 예상한다. 자세 잘 잡아요. 오른쪽 약간 올라가 있다.
음, 오, 오, 큰일 날 뻔했다. 에이.
화이팅! 아.
오, 아. 둘. 와. 자랑을 했는데 진짜 많이 떨죠.
리듬을 맞춰준 겁니다. <laughs> 좀 이따 돌려보십시오. 편집할 때.
음악에 맞춘 거야. 와. 예, 아프다고 얘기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자꾸 얘기하다 보니까 내가 들어도 내가 짜증나네. 구독자님들 죄송합니다.
아홉. 아, 오케이. 간다, 열. 오케이. 간다, 다섯. 오케이. 나, 여섯. 오케이.
오케이. 나름 최선을 다했습니다.
부릉, 부릉, 부릉.
자, 하나 딱 들어오는 느낌으로. 아홉 가자. 열 좋다. 가. 셋. 넷. 아. 이거 허세야. 어? 갑자기 프론트로 하다가 갑자기 비하인드로 한다? 이거 허세야, 허세. 이렇게 하면 안 돼.
한번 해준 겁니다. 한번 해준.
이게 그립이 너무 좁지 않나, 이렇게 하기에?
아, 목이 아프다.
부럽다, 부러워. 저렇게 몸을 막 쓸 수 있다니.
덤벨 자기랑 놀, 놀 시간. 혼내줘야겠다.
난 덤벨을 별로 막 사랑하는 건 아니라서.
근데 저는 여기 있는 애들이랑 다 친해가지고. 나 셋, 나 넷, 나 다섯. 오케이.
아홉, 열, 하나, 둘. 선생님이 덤벨 위주로 많이 하죠.
맞습니다. 해도.
덤벨 잘 안정적으로 잘하는 거야. 근데 덤벨을 하면 확실히 동선이 바벨보다 좀 더 자유롭고 자연스럽잖아.
네.
어깨가 좀 불편하거나 그러면 덤벨 위주로 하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
근데 진짜 그 덤벨의 그 궤적을 내가 딱 편하게 잡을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이렇게 해서 어쨌든 밀어 올릴 때 이렇게 살짝 internal rotation.
아, 여기서 이렇게.
어. 그렇지. 선생님 딱 이렇게 시작하잖아.
네, 맞습니다.
불편한 데 없으니까.
네.
살짝 해서 이렇게도 한번 해봐봐요. 신장성 수축이 더 이렇게 자연스러워.
어. 아홉. 나 열. 나 하나. 나,
아홉. 열. 아, 하나. 둘. 좋다. 오늘 그 옥준이랑 같이 유튜브 촬영이 있었는데 원래 이옥준 누군지 아세요 구독자님들?
뭐 WNGP도 뭐 프로 있- 있으시고.
일단 내추럴 프로로 유명한 친구들이 뭐 같이 촬영하면서 그분이 2일 분할을 한다고 하는데 오늘 상체 운동 배우러 원래 가려다가 아프대요? 독감이 진짜 심하긴 하대요.
독감.
엄청 유행이고.
조심하세요. 나 여덟. 나 아홉. 나 열.
이렇게 하나. 불안해. 오케이.
딱 좋아. 몇 킬로 갑니까, 이제?
저 35 합니다.
어.
쉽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 치고는 너무 떨던데.
의자가 흔들리는 겁니다, 대표님. 저 흔들리지 않습니다. 에이스 침대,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몬스인가?
에이스 침대는 과학이죠.
아, 그, 시몬스.
시몬스 과학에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죠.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몬스 침대.
너냐? 일로 와? 이게 저는 약간 덤벨 잡을 때 일단 마감 끝선을 딱 이렇게 딱 잡으려고 엄청 노력합니다.
예. 어, 그래 중심이 좀 맞으니까.
네.
맞아, 맞아.
근데 막 이런 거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막 잡는다 하면은 막 나중에라도 다칠 수도 있고.
그렇지. 아유, 뭐 그런 기본적인 얘기를 해. 빨리 해.
하. 오케이.
예. 자, 자, 자. 어. 둘. 좋다. 여덟. 아홉. 열. 어. 어. 우와. 우와. 예.
이지.
이야. 잘한다.
쉽습니다.
선생님 이거 무의식 중에 여기를 밟아줬거든 처음에.
예.
안 밟았으면 뒤로 확 밀렸을 것 같아.
어, 예.
맞지? 내가 살려줬다.
근데 저는 바로 덤벨 던지고 후방을 팍.
덤벨 딱 던지고 펑 나포. 덤벨 팍팍.
아홉. 나열. 오케이, 셋. 그, 넷. 오케이. 오우.
아 왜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정해요?
어.
내가 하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에?
오케이.
아,
그럼 다 피해. 촉촉촉.
저 좀 달라진 거 없나요? 달라진 거 없나요? <laughs> 왜, 왜 웃으세요?
아, 있습니다.
뭐, 뭐.
피부 약간 조금 물광 그런 느낌?
아, 제가 피부과 갔다 왔어요, 피부과. 리프팅 시술을 했어요. 근데 너무 아팠어요.
아, 나도 피부과 가고 싶다.
선생님은 지금 안 해도 되지.
저 약간 주름 많습니다.
20대인데. 그때 리프팅 시술 받고 한 2, 2 3일 지났거든요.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지- 지나면 더 이게 리프팅 되나 봐요.
오.
유튜브를 찍고 하니까 구독자님들 또 보실 때 또 좀 더 어, 보기 좋으시라고 피부과도 다녀왔습니다. 화이팅! 오. 어, 좋아, 좋아. 자, 하나. 다섯. 어. 이야.
아, 방금 템포를 살짝 잃어가지고.
그러니까 80kg로 한 두 개, 세 개 했잖아.
네.
덤벨 띄워서 다섯 개 그 이상도 할 것 같은데 이거 40, 40면 80kg잖아. 그럼 원래는 보통 덤벨 더 못 다루거든.
아, 그럽니까?
바벨 더 많이 쓰지.
아.
맞잖아. 바벨 더 무겁게 할 수 있지.
네.
덤벨 하는 거 보면 바벨 더 무겁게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어, 바벨을 요즘 진짜 안 한 지 너무 오래돼.
그러니까 안 해서 그러는 거야.
어.
덤벨 잘하네. 나도 덤벨 연습 많이 해야 되겠다.
아, 뭐 45나 50kg 있으면 딱 좋은.
두 개 들고 해요.
교차해서만 했습니까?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막 유튜브 보니까 이렇게 테이핑 칠하고 하, 하기도 하던데 말입니다.
만들어서 하는 거지 뭐.
나오, 나열, 오케이. 하나, 둘. 두 개, 두 개. 나
아니, 어깨, 어깨. 몇 킬로로 할 거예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Descending? 아, 네, 살짝 돌리네. 그죠?
대표님이 하- 하드키.
다섯. 조금 더 돌려봐. 내려올 때. 돌렸다가 딱 돌려주면서, 그렇지. 돌렸다가, 그렇지. 좋은데?
아, 씨.
별로야?
힘듭니다. 힘이 쫙 빠졌습니다. 네.
어, 안 하던 구간을 하니까.
한번 낮춰서 한 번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사실 이게 제가 아놀드 프레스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회전하는 거. 그럼 전완근의 개입이 너무 큽니다.
음, 그거를 쓰지 않을 정도로 살짝만 이렇게 여기 얘만 써줘, 얘만.
네. 네. 그렇게 돌리는 동작 아예 안 넣다 보니까 또 새로웁니다.
하나, 딱 받았을 때 느낌을 딱 줬다가 수축. 그렇지. 짜주는 느낌이 딱 있어요. 뻗었을 때. 딱 짜주고 셋. 넷. 확실히 어깨는 딱 짜줘야 이게 가슴도 그렇고 가서 줄이 쭉쭉 가더라고. 열. 오케이.
아.
오케이. 어디 선생님이 잘 맞춰놨나 한번 볼까? 어? 성형외과 가야겠는데? 성형외과, 성형외과 가야 되겠는데? 아, 이런. 인중까지만 내릴게요, 오늘.
네.
고립시켜서.
네. 아홉. 나 열. 아, 다섯. 오케이.
뭔가 조금 살짝 애매한데 지금 하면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여덟, 아홉, 열, 하나, 다섯. 이거 빼고 하는 게 나아요, 선생님?
아, 이- 이게 눌리는 기분이 하나도 안 나서.
무게 올리면 나지 않아요?
아, 근데 약간 날라갑니다.
날라가 무게가?
네.
그러면은 나 이거 한 번만 껴서 한 번만 가고 아, 그 다음에 한번 선생님 말대로 빼고 한번 해볼게요.
10으로 말씀입니까?
거의 프리 웨이트 하는 느낌으로 확 올 텐데, 그죠?
네, 맞습니다.
의자 어땠어요?
전 안 다던데 말입니다.
콧대가 낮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코 약간 높은데?
높은 데는 반말 아닌가?
응? 하나. 자, 셋. 집중하셔야 됩니다. 셋. 나, up. 오케이, good. 아, 맛있겠다.
약간 나 크로마뇽인 같은 건가 봐. 여기 튀어나왔나 봐. 자꾸 여기 다 닿어.
대표님. 아, 입술 여기 계속 뽀뽀하시던데.
선생님 안 닿아요?
닦아놔야겠다.
자, 너무 진짜 밉다. 덤벨 할 때도 다리 박자를 하시던데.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박자를 계속 탑니다.
아, 운동 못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유튜브 다 뒤져가지고 프로 선수들 <laughs> 누가 한 명이라도 유명해서 다, 다 찍어놔요.
아, 근데 운동 오래 하신 분들이나 잘하신 분들 다 해, 하긴 해.
하체의 중심을 안 잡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뒤꿈치에 딱 박아놓고 앞에만 이렇게 탁탁 밟는 겁니다. 아, 이게 음, 음.
아하.
자, 하나, 둘, 셋, 넷. 좀 과한데, 발이? 다섯, 오케이. 어우, 잘하네. 이거 한번 빼고 해볼까요, 그러면?
네.
저희 피트니스 레드문 이용하시는 분들 요거 스미스 머신 할 때 요 고리를 빼면 축 무게가 빠지면서 내려갈 때 부하를 더 줄 수가 있어요. 말 그대로 그냥 얘는 동선만 잡아주는 거고 고정 고리 무게까지 실리면서 더 무겁게 하드하게 운동을 좀 할 수 있어요. 원판 막 끼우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빼고도 한번 해보세요. 예, 새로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오, 오,
이 저항이 딱 하나, 하나, 셋, 오케이, 하나, 셋, up, 오케이.
오, 오케이. 와.
Good.
와우.
다르지 않습니까?
와.
전 그래서 맨날 인클라인 머신 할 때도 맨날 이렇게 합니다.
아유, 뛰고 해?
네.
와. 장난 아닌데?
베이.
역시 몸 좋은 데 이유가 다 있어. 아홉, 열, 하나, 둘, 오케이, good.
와.
Wow.
추도 있어가지고 추가 한 10kg 이상 느낌입니다.
내려갈 때는 그 무게가 그대로 실렸다가 밀 때는 약간 탄력적으로 딱 쭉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야.
네. 네. 탄력적으로. 네. 음.
되게 좋은데?
네, 특히나 이거 약간 추 같은 경우 이거 빼고 할 때는 약간 무게 저항 못 받으시는 분들. 이완할 때 쉽게 내려올 때 무게를 내가 당겨오는 분들 조금 계시는데 그래서 무게를 느끼기 위해 훨씬 더 저항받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거 꿀팁. 또 막 그렇게 뒷먹하진 않아.
에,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아 이거 저항 저항.
느낌이 좀 쎄한데?
비밀.
컨디션 안 좋은 거 치고 잘하는데 운동?
컨디션 안 좋진 않은데.
아까 피디님이 팀장님 오늘 컨디션 완전 개똥이라는데요 막 그러시던데.
아 이게 쌍꺼풀 이게 한몫합니다.
아 쌍꺼풀 때문에 무거워졌나?
아까 피디님이 아 준우 팀장님은 촬영인데 컨디션 조절도 못하고 컨디션 개똥인데 매번 촬영할 때마다 그런다고 막 그러시던데.
이거 대표님 그냥 속마음이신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하나, 아홉. Up. 하나, 열. 하나, up.
오케이.
오케이. 대표님 저 낮춰서 descending 한번 하겠습니다. 프레스만 몇 세트 한 거야? 그 웜 포함하면 15세트 넘습니다. 어, 진짜 이거 쌍꺼풀 보기 싫다. 그렇지 않습니까?
짝눈이면 바람둥이라고. 지금 여자친구 한 4명 돼요?
10명 됩니다, 10명.
10명 되나요? <laughs> 야, 쓰레기네. 10명은 상상도 못했다. 하나, 다섯, 카사노바 일로 와. 싸대기. 여덟, 어, 안 웃어. 몇 개인지 까먹었어.
셋.
아하.
이거.
어, 진지했어.
아.
오, 막 웃으라고 장난쳤는데 웃지도 않고.
아. 견뎌냈습니다.
어, 무게 <laughs> 달라졌어요.
우리 헤헤헤.
아, 성장했어.
대표님께 영상 편지. 띠디디 띠디딘 띠딘 띠딘 대표님 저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띠디디 <laughs> 대표님한테 실망시켜드리지 않게 띠디디 <laughs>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띠디딘 띠딘 띠딘 사랑합니다. <laughs> 완벽.
핸드폰이 안 보여요.
대표님 화요일인가 그랬지 않습니까? 20 21일인가?
네, 맞아요.